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닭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음식은 바로 어리굴젓인데요. 일반 가정에서 여러분들이 사면 엄두가 내기 쉽지 않은 음식입니다. 이 어리굴젓이란 건 말 그대로 어리라는 말이 붙어서 얼, 즉 약간 모자라다, 부족하다 이런 의미의 접두사입니다. 그런 말이 붙어서 좀 뭔가 부족한 굴젓이다 라는 얘기인데요. 뭐가 부족하다라는 거냐면 바로 소금의 양이 좀 부족하다라는 뜻입니다. 그게 무슨 말일까요? 일반 젓갈에 비해서는 소금을 좀 덜 쓰는 어리한 굴젓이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무침과는 또 다르죠. 무침은 그 자리에서 무쳐서 바로 드시는 거지만 이 어리굴젓은 3일간의 절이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 3, 4일간의 절임의 시간이 굴이 가지고 있는 그 모든 단맛과 고소한 맛을 끌어내는데 필요한 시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시간은 길지만 절대 수고스럽지 않은 음식이 바로 어리굴젓이니까 한번 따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굴은요, 바로 지금 겨울이 제철 음식입니다. 보통 재미삼아 얘기를 할 때 영어 스펠링 R자가 들어가지 않는 달에는 굴을 먹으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R자가 들어가는 달은요, 9월부터 그 다음에 4월까지가 영어 스펠링에 R자가 들어가죠. 저는 권해드리기로는 지금 바로 이 시기, 이제 한겨울이 시작된 11월 말경부터 3월 초 정도까지, 이 정도까지가 저희가 굴을 이렇게 생식으로 드시기에 좋은 시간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이제 어리굴젓 같은 경우에는 생굴을 사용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이 바로 이제 제철 음식인 어리굴젓 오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재료를 한번 소개해 드릴 건데, 이 굴은요, 여러분들 그 마트에 가시면 흔히 파는 그 봉지에 담겨진 봉지굴이 있습니다. 그 굴은 위험합니다. 혹은 그 봉투에 가열조리용이라고 쓰여져 있는 것들은 이 생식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생으로 드실 수 있는 굴을 구입하셔서 하시기 바라고, 봉지굴 중에서도 생으로 드실 수 있는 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판매하시는 분께 물어보시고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 일반 가정집에서 뭐 항아리에다 굴젓을 담아놓고 먹고 그럴 수는 없죠. 그래서 제가 권해드리는 건 한 두세 끼 뭐 이렇게 드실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양으로 지금 오늘 제가 준비한 약 350g에서 400g 정도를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굴을 이렇게 준비하셨으면 우선 굴을 물에 잘 헹구셔야죠. 가볍게 흔들어서 안에 있는 껍질이라든지 하는 것들을 걸러내고 물을 충분히 빼주십시오.
그리고 나서 굵은 소금 반 큰술 정도를 넣어서 뒤적이십시오. 그리고 좀 더 걱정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소주를 한 큰술만 넣어 주십시오. 그래서 터지지 않도록 골고루 잘 섞은 다음에 이런 밀폐용기에 담아서 냉장 보관해 주십시오. 며칠간? 바로 3일간입니다. 숙성이 이렇게 잘 된 굴은요, 어렴풋한 붉은 빛이 돕니다. 그러니까 이게 상한 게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물로 이걸 헹구셔야 됩니다. 소금물 안 됩니다. 일반 물입니다. 소금물이 안 되는 이유는 짜집니다. 지금 그렇지 않아도 소금에 재놔서 짜거든요. 그런데 이걸 또 소금물에 헹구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를 맛을 보십시오. 그래서 이게 단맛이 느껴지고 기분 좋은 짠맛이 나야지, 아, 짜다 라는 느낌이 들면 안 됩니다. 이게 약간 싱거우면 소금이나 액젓을 좀 넣어서 맛을 올려주면 되는데요. 짜면 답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짜다라고 느껴지시면 일반 물에 한 두어 번 더 헹구십시오. 그리고 나서 이제 채반에 받쳐서 물기를 충분히 제거해 주시고요. 이 용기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굴은 첫째도 위생, 둘째도 위생, 셋째도 위생입니다. 이 용기에 가열 소독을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 소주를 조금 부어서 잘 내부를 닦아주시면 안전하게 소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필요한 재료는 여기 보시면 마늘 반 큰술, 고춧가루 2큰술, 그 다음에 찹쌀풀 2큰술입니다. 찹쌀풀은 제가 동치미 할 때 말씀을 드렸죠. 물을 끓이시기 전에 찹쌀가루를 섞어서 불을 켜고 저어주시다가 끓기 시작하면 불을 약불로 줄여서 들어붙지 않도록 저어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물이 끓기 시작을 하면 급격하게 점도가 생기면서 이게 풀로 변해갑니다. 그 상태에서 센 불이 계속 가해지면 타기가 쉬우니까요. 불을 약불로 줄이시고 잘 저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다가 꾸덕한 그 농도가 생기게 되면 불을 끄고 식혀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굴을 소독이 끝난 용기에 다 담아 주십시오. 준비한 마늘 반 큰술. 근데 마늘 반 큰술이라고 하는데요. 개인마다 다 다르겠죠. 그 반 큰술의 의미가. 근데 이렇게 뜨면 또 한 큰술입니다. 수북히 떴을 때 반 큰술인데 그냥 이렇게 약간 소복하게 뜨시면 한 큰술이거든요. 그런데 이게 뭐 한 큰술 들어가고 반 큰술 들어가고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기호껏 넣으시면 되고요. 여기 고춧가루는 만약에 매운 고춧가루를 써서 하신다면 좀 덜 넣으시면 되고요.
매운 거 좋아하신다 그러면 좀 많이 넣으시면 되죠. 이런 건 제가 그 김치찜 할 때도 강조드렸습니다. 중요한 거 아닙니다. 뭐가 중요하냐? 짜고 달고가 중요합니다. 음식이 짜거나 또는 너무 달거나 그럼 못 먹잖아요. 간이 안 맞으면 못 먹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게 중요한 것이지, 뭐 이런 고춧가루, 마늘 이런 거는요, 신경 쓰지 마십시오. 그냥 넣고 싶은 대로 넣으시면 됩니다. 자, 여기 이제 찹쌀풀은 2큰술을 다 넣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올리고당을 반 큰술 정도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반 큰술. 네, 됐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바로 이 소주입니다. 보존성을 높여주기 위해서, 왜냐하면 이걸 헹궈서 지금 물이 들어가 있거든요. 절인 상태로 그냥 끝났으면 되는데, 절이는 과정에서는 이제 이 부패를 막기 위해 소금을 많이 넣기 때문에 물로 헹구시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추가로 제가 지금 소금이나 이런 걸 넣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소주를 한 큰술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버무리시다 보면 찹쌀풀도 들어가고 고춧가루도 들어가고 해서 처음에는 좀 이렇게 뭉칩니다. 이 양념을요, 미리 따로 만들어서 버무리신 다음에 넣으면 섞기가 더 힘듭니다. 왜냐하면 그게 뭉쳐져 있기 때문에 더 힘듭니다. 지금 이 상태로 넣으셔서 살살 이렇게 섞으시다 보면요, 금세 풀어집니다. 그러니까 미리 양념장을 만들어서 섞으시려고 하지 말고 지금 이렇게 따로 넣으시는 게 좀 편합니다. 지금 이 정도로 이제 풀하고 섞이면서 좀 꾸덕한 느낌도 들고요. 이렇게 됐습니다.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보이십니까? 자, 그런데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어리굴젓은 참기름이 약간 들어가면 좋습니다. 언제 넣으면 좋을까요? 지금 넣을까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지금 오늘 바로 드실 게 아니고요. 이 양념이 좀 안에 이제 배어들고 하라고 하루 정도만 냉장고에 더 놔둘 겁니다. 그렇게 되면 여기에 지금 만약에 참기름을 넣으시면요, 이 안에가 굴이 다 삭습니다. 삭는다는 건 흐물흐물해진다는 뜻입니다. 모든 음식에 참기름은 드실 만큼 덜어서 거기에 참기름을 떨어뜨려 드시는 겁니다. 이 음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내일 정도 이제 이걸 꺼내서 식사할 때 드시면 되는데, 그때 드실 만큼을 접시에 꺼내놓고 참기름 한두 방울 하고요. 깨 있죠, 깨. 통깨. 볶은 통깨를 살짝 뿌려서 드셔보십시오. 아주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추가 팁 하나. 이 굴, 어리굴젓하고 아주 잘 어울리는 음식이 있는데 뭐겠습니까? 밥이요? 아, 물론 밥이죠. 이거 짜서 그냥은 잘 못 드십니다. 밥하고 드시는데 여러분 그 조미김 있죠? 그걸 밥에 싸서 이 어리굴젓을 얹어서 한번 드셔보십시오. 정말 둘이 먹다가 하나 죽어도 모를 맛입니다.
이 굴은 많은 주의가 필요한 음식입니다. 꼭 지금 말씀드린 그 과정과 절차를 준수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일반 젓갈과 달리 이 어리굴젓은 오래 두고 드시는 음식이 아닙니다. 약 일주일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1년, 2년 숙성시켜서 그렇게 드시는 음식이라면 어리굴젓이라고 표현을 안 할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여러분들 안전하게 드시는 것이 맛있게 드시는 것 이상으로 중요하다라는 말씀 강조드리면서 오늘 어리굴젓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철 음식 보약입니다. 다만 안전하고 건강하게 드십시오. 자, 여러분들 건강한 겨울나기 또 안전한 식탁, 건강한 식탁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